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치매를 예방하고 싶고 뇌기능 손실을 예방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바로 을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안녕하세요. 내과식당티비 정석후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치매, 뇌기능 상실 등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치매와 뇌기능 상실 예방에 좋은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대시 식단을 결합하여 특히 뇌 건강에 초점을 맞춘 식단입니다. 마인드 식단의 마인드는 Mediterranean DASH Intervention for Neurodegenerative Delay라는 앞글자를 따서 만든 식단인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나이가 들면서 흔히 발생하는 치매나 뇌기능 저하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여 인기 있는 두 가지 식단인 지중해식 식단과 고혈압을 멈추기 위한 대시 식단을 결합한 것입니다. 일단 지중해 식단과 대시 식단 모두 과일을 많이 섭취할 것을 권장하지만 이 마인드 식단에서는 베리류를 제외하고는 뇌기능 개선과 관련이 없다고 되어 있어서 마인드 식단에서는 베리류 섭취를 권장하지만 일반적으로 과일 섭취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마인드 식단을 따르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정해진 지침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마인드 식단에서는 권장하는 열 가지 음식을 더 많이 먹고 그리고 제한하도록 하는 다섯 가지 음식을 더 적게 먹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먼저 권장하는 열 가지 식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잎이 많은 채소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흔히 이제 케일, 시금치, 익힌 채소, 샐러드가 포함된 음식을 자주 먹도록 권장하고 있고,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푸른잎 채소 외에도 다른 야채를 많이 먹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베리류도 일주일에 적어도 두 번 이상 베리류의 과일을 먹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베리류에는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여러 가지의 베리류가 있는데 이러한 음식들은 모두 항산화 효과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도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는데요. 이 마인드 식단의 창시자는 이 견과류 중에 어떤 종류를 섭취하라고 특별하게 명시하지 않았지만 저희가 권장하는 것은 다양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이 다섯 번의 식단 중에 견과류의 종류를 모두 바꿔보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올리브 오일인데요. 올리브 오일을 주로 식용유 대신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통곡물로서 오트밀, 키노아, 현미, 통밀 파스타 등 이러한 통곡물을 선택해서 먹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은 생선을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이제 오메가쓰리 지방산 함량이 높은 연어라든가 정어리, 송어, 참치, 고등어 등 이러한 지방이 많은 생선을 선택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콩인데요. 콩도 일주일에 최소한 네 번 이상 식사에 포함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한 콩에는 뭐 모든 콩 다 되고 렌즈콩, 대두 모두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가금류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우리나라는 이제 칠면조 고기를 먹는 분은 별로 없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닭고기를 먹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라이드 치킨은 마인드 식단에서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와인도 하루에 한 잔 이하를 목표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러한 적포도와 백포도주 모두 내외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인드 식단에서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버터와 마가린인데요. 매일 십사 그램 미만의 버터와 마가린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버터와 마가린 대신에 올리브 오일을 주로 요리용 지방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약간 논란이 있긴 하지만 치즈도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붉은 고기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에 삼 인분 이하를 목표로 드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고기에는 모든 종류의 쇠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이러한 육류로 만든 모든 제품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인드 식단에서 가장 제한할 음식으로 바로 튀긴 음식, 즉 패스트푸드점에서 나오는 모든 음식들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먹는다면 일주일에 한 번 미만으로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미만이면 여러분 어떤 뜻인지 알겠죠? 과자, 아이스크림, 쿠키, 브라우니, 케이크, 도넛, 사탕 등도 이러한 대부분의 가공된 스낵 식품이나 또는 디저트 등도 거의 먹지 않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에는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섭취를 제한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인드 식단을 잘 따른다면 치매의 위험을 낮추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기능 손실이 급격하게 오는 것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마인드 식단의 기본 베이스가 지중해 식단과 대시 식단의 조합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식단과 관련된 건강상의 이점을 모두 제공한다는 사실도 아주 큰 장점입니다. 오늘 내과 식당에서는 마인드 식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